싫어. 난 싫어.
새로운 임무가 살인범 추적? 원래 이 시간에 이렇게 사람이 많았나?
아버지, 저거
괴물이구나.
뭐야 저거?
뭐야?
괴물 아니야?
불쌍해.
저런 거 손대는 거 아니야.
그거 누구 얘기야? 난 괴물이 아니야. 아니라고. 난 절대, 난 사람을 해치지 않았어.
꺼져.
내가 아니야. 내가 아니라고! 핫! 하! 핫! 핫!
난 에테리얼로 변하지 않았어. 내가 한 짓이 아니야. 아니라고!
그! 에이! 하! 핫!
차! 아, 야! 하. 꼬마야, 무서워서 못 움직이겠어? 괜찮아. 무섭지 않아. 형이 꼭 널 구해줄게. 왜 그래? 왜 그런 눈으로 보는 거야? 형이 집으로
데려다 줄게.